네, LA 한인회와 총영사관 시위 피해와 관련된 대책 마련을 두고 그동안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LA 총영사는 한인회를 중심으로 대책을 마련해 나가도록 최대한 지원하고 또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목사 내에서도 국민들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고 또 할 예정이었는데요.
LA 한인회의 활동에 감사하고 앞으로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다. 박경재 LA 총영사는 최근 불거진 한인회와 갈등 논란은 작은 오해에서 빚어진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 LA 오기 전부터 한국에서
그동안 한인사회가 LA 한인회를 구심점으로 비상상황에 잘 대응해왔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거기서 보면 LA 한인회가 정말 큰 일들을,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총영사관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LA 한인회에서 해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총영사관이 오늘 마련한 한인단체 회의도 새로운 비상대책위원회가 아니라 간담회 형식의 의견 교환이라는 겁니다. 한인회를 중심으로 일원화된 비상대책위원회를 총영사관이 앞으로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요일 날 로라 전 회장님과 만나서 협의를 하겠지만은 지금 비상대책위원회는 그러니까 한인회 중심으로 구성을 해서 활동을 계속해 나가고, 거기에 이제 우리 총영사관에서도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한인 피해업소 파악 과정에서 한인회와 총영사관의 집계가 크게 다른 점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가 피해업소를 규정하는 기준이 한인회 등 한인단체와는 다르다는 설명입니다.
본국 정부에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피해 대책을 세울 때 필요한 자료를 아주 상세하게 기준을 따라서 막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인회에서 하는 피해 접수하고는 조금 다른 면이 있고.
박경재 총영사는 오는 목요일쯤에는 로라 전 한인회장과 만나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